4K 스마트폰으로 촬영한 동영상을 집에 있는 UHD TV로 감상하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UHD TV에 연결된 왼쪽에 보이는 작은 미니 PC에서 유튜브 사이트를 찾아 실행합니다. 유튜브에 로그인을 하게 되면 왼쪽에 보시는 바와 같이 내 채널이라는 항목이 있습니다. 그거를 실행하게 되면 내가 지금까지 올렸던 그 동영상들이 차례로 나타납니다. 지금같이 나오는 거를 일단 기본 설정을 자동으로 480p이기 때문에 260p로 하게 되고 변경을 시켜주고 전체 화면으로 변경을 해주면 됩니다. 그 다음에 화면을 감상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으로 4K 동영상으로 촬영한 영상을 UHTV에 연결된 미니 PC를 통해서 감상하는 방법을 보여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